오늘 집에 애들이 기다릴 텐데 빨리 우리 집으로 가야겠다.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. 떡떡떡? 그게 하나 있긴 한데 먹어. 도망가자. 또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. 또 하나. 벌써 다 먹은 거야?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. 삼십. 근데 호랑이가 더 이상 안 오겠지. 응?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. 이제 거의 집에 다 왔다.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. 아, 이제 더 이상 떡이 없네. 도망가자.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. 응? 떡이 없어. 그러면 으악!